하나님 쓰신 사람 다윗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3장에 보시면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과 2대 왕이었던 다윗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사울은 사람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었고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결과를 사무엘상 3장 1절에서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왜 사울은 40년간 하나님 앞에 쓰임받다가 하나님께 버림받고 그 가정이 몰락했을까요? 사람은 누구나 실수와 허물투성입니다. 다윗도 사울도 모두 실수가 있고 허물이 있었지만은 다윗은 하나님 손에 끝까지 쓰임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후손들도 복을 받습니다. 자, 우리 한국의 문화적 바탕에는 샤머니즘에 근거한 운명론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풍수지리에 근거해서 이 고을은 판검사가 많이 일어날 장소다. 또 이 고을은 너무 협소하기 때문에 사람들의 마음이 편협하다. 풍수지리에 의해서 운명이 결정되어진다. 자, 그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자, 20여 년 전에 터라고 하는 책을 읽었습니다. 풍수지리의 1인자라고 하는 손석구 씨가 쓴 책인데 당시의 정치인들은 이 사람이 정해준 터에 조상의 묘를 썼습니다. 명당에 조상 묘를 쓰면은 후손 중에 대통령이 나올 수 있다. 정치인가로 나오면 정치적으로 대성할 사람이 나온다. 그러니 이 사람의 집은 정치인들로 문전성시를 이뤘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그가 죽고 난 이후에 미리 받은 명당에 자신의 시신을 묻게 했는데 산림법 위반으로 파묘하라고 하는 조치가 내려졌다고 합니다. 자기 묘도 알 수 없는 게 사람인데 이런 허망한 것을 믿고 따르시겠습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환경이 사람의 운명을 좌우하지 않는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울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다윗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순간마다 상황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어떻게 응답하는가, 그것이 중요하다 이 말씀이지요. 사울도 실수가 있었고 다윗도 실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은 영원히 잊혀진 존재가 되었지만은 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후손들에게 그 이름이 영원히 전달되었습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사무엘상 16장 7절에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의 중요한 기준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자, 사울은 용모가 수려한 사람이었습니다. 키도 굉장히 컸던 사람입니다. 보통 사람보다 머리 하나는 더 있는 키가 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백성들에게 기대를 한 몸에 받았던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변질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그 가문을 망하게 하는 거예요. 용도 폐기하시는 겁니다. 사울 왕은 전쟁에 패하여서 적군에게 이방인에게 죽기 싫다며 칼을 세워놓고 스스로 몸을 엎어 거기서 죽고 맙니다. 첫째 아들이었던 요나단도 젊은 나이에 전쟁터에서 전사했습니다. 넷째 아들 이스보셋은 잠시 왕노릇 하다가 하나님의 노염을 사서 그도 죽게 됩니다. 이렇게 가문이 몰락했습니다. 그러면은 다윗이 쓰임받은 이유는 어디 있었을까요? 첫째, 다윗은 현재 삶에 성실했습니다. 시편 78편 70절에서 72절입니다. 또 그종 다윗을 택하시되 우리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전장을 지키는 중에서 저희를 이끄사 그 백성인 야곱 그 기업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저가 그 마음의 성실함으로 기르고 그 손에 공교함으로 지도하였도다. 자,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 가까이에 있습니다. 자, 지금 감당해야 할 사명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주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겠노라 말은 하지만은 주일 성수도 제대로 못합니다. 헌금 생활, 기도 생활 제대로 못합니다. 그리고 봉사는 아예 뒷전입니다. 지금 주어진 일에 얼마만큼 최선을 다하느냐 우리 주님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 주님 만나보고 싶어 뽕나무에 올라갔던 삭개오, 지금 예수님께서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이스라엘을 위하여 기도하기 위하여 무릎을 꿇었던 나다나엘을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예수님께서 보셨습니다. 사역에 지쳐 로뎀나무 밑에서 탄식하고 있던 엘리야를 주님께서 지금 보고 계셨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여리고성에서 얻었던 물건을 훔쳤던 아간의 범죄도 지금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주신 감동을 소멸했던 아나니아와 삽비라, 주님은 지금 보고 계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삶을 보고 계심을 믿으시고 현재 주어진 여러분의 삶에 최선을 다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한 사람은 키가 크고 또 덩치도 좋습니다. 힘이 장사였습니다. 한 사람은 키가 호리호리하고 키도 작았습니다. 어느 날 두 사람이 깊은 산속을 거닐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산속에는 가끔 곰이 나타나서 사람을 해친다고 하는 소문이 있는 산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무서워요. 그리고 힘이 없고 연약한 이 사람이 힘세고 장사한 이 사람을 바라보면서, 야, 내가 만약에 자네처럼 그렇게 힘이 세고 키가 크다면 곰이 나타나도 나는 떨 필요가 없을 것 같네. 곰이 나타나면 한 손으로 갈기갈기 찢어버리고 말 거야. 그랬더니만 이 힘센 사람이 그 작은 사람을 보고 하는 이야기가, 이보게, 이 산에는 큰 곰만 있는 것이 아니고 작은 곰도 있네. 당한 자네가 작은 곰 한번 잡아보지 그래. 그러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게 능력을 주시면, 물질을 주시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일하고 교회 건축도 하고 온갖 이야기들을 다 합니다. 환경을 바꾸어 주시면, 좀 더 건강을 허락해 주신다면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충성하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지금입니다. 지금 우리의 형편이 좋지 못하다 할지라도, 지금 나의 건강 상태가 좋지 못하다 하더라도 지금 헌신하고 봉사하지 아니하면 나중은 없습니다. 지금이 중요합니다. 다윗의 일곱 형들은 사무엘이 와서 기름을 붓겠다라고 하니까 온 매무새를 바로잡습니다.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멋을 잔뜩 부리며 이제 사무엘 앞에 섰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이새가 생각할 때도 다윗은 막내고 약한 사람입니다. 자격이 없어 보이니까, 얘야, 너는 이 들판에 남아서 양들을 대신 지키거라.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며 홀로 양을 돌보았습니다. 사무엘이 장남 엘리압을 바라보았을 때에 그 준수한 용모로, 아, 이 사람이구나, 기름을 부으려 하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둘째, 셋째, 일곱째까지 모두 기름 붓기를 허락지 않으신 겁니다. 이제 더 없습니까? 우리 막내가 들판에 있습니다. 데리고 와서 기름을 붓는 거예요. 내게 주어진 일에 성실한 게 중요합니다. 꿈을 가졌으면 그 꿈을 위하여 대가를 지불한 사람, 희생한 사람, 맡겨진 일에 충성을 다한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 찾으십니다. 내가 교회에서 어떤 직분을 맡게 되면 내가 충성할 텐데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지금 충성하지 않는 사람은 어떤 직분이 주어져도 충성할 수가 없습니다. 그가 얼마나 성실한지, 얼마나 입술을 지키는지 하나님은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십니다. 지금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성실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다른 일을 맡기시지 않습니다.
자, 11세기 독일 왕 가운데 하인리히 3세가 있었습니다. 왕궁 생활에 깊은 회의를 느끼고 이제 왕궁을 떠나 수도사 생활을 하고 싶었습니다. 세상 근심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일을 하면 얼마나 편하겠나 그렇게 생각하고 수도원 원장을 찾아갔습니다. 자초지종을 들어보니까 수도사가 되고자 하는 동기가 불순한 거예요. 그래서 원장이 질문을 합니다. 폐하, 수도사가 되려고 하면 이 수도원에서 말하고 있는 모든 것을 순종함으로 지켜야 됩니다. 그거 지킬 수 있겠습니까? 예, 지키지요. 우리 수도원에서 순종이라 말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원장인 나의 말을 들어야 되고, 그리고 이 수도원에서 지도하는 모든 스승들에게 절대 순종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겠습니까? 예, 절대 순종하지요. 폐하, 이제 첫 번째 명령을 내리겠습니다. 폐하는 다시 왕궁으로 돌아가서 백성을 잘 다스리길 바랍니다. 백성을 잘 다스리지 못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어떻게 일을 하겠습니까? 라고 하며 돌려보냈다고 합니다. 현재 내가 서 있는 공동체 내에서 내가 맡은 역할에 성실하지 못한 사람이 큰 일을 맡겨주면 내가 큰 일을 감당할 수 있을 것이다 생각하는 것은 허망한 생각입니다. 학생들은 공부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공부는 하지 아니하면 하지 아니하고 큰 꿈 꾼다고 그것이 좋은 꿈이겠습니까? 허망된 꿈 아니겠습니까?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의 현장에 성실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허락해 주셨던 브엘세바의 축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직장생활에 충성을 다해야 됩니다. 그 자리가 하나님이 임재하는 자리일 수 있습니다. 특별히 고난의 자리에 있는 분 계십니까? 지금 이 땅의 모든 성도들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어렵다 어렵다 한탄만 할 것입니까? 로마서 8장 18절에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이 자리가 하나님의 훈련 학교라 생각을 여기시고 나에게 주어진 일을 성실히 감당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주어진 일에 성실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 쓰임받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사람을 사랑했습니다. 시편 109편 4절입니다. 나는 사랑하나 저희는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우리 하나님의 구속사의 목적은 사람을 세우고 또 자연을 그리고 이 만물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 영광 가운데 들어가게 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속사의 목적입니다.
때문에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구속사에서 절대로 쓰임받을 수가 없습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하였습니다. 그때 다윗은 울며 신발도 벗어놓은 채로 예루살렘을 벗어나 도망가야 하는 수치를 당했습니다. 얼마 후에 다윗의 왕권이 회복되어지고 요압 장군에 의해서 이 압살롬은 창에 찔려 죽음을 맞게 됩니다. 아들의 죽음 소식을 들었던 아버지 다윗이 그가 불효자있을지언정 그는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내가 죽어야 할 것을 가슴을 치며 통탄하는 거예요. 자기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윗은 요나단을 자기 목숨처럼 사랑했다 그랬습니다. 요나단이 전쟁터에서 전사한 소식을 듣고 그는 종일 금식하며 울분을 토했습니다. 그리고 애가를 지었습니다. 다리를 잘 사용하지 못하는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관계 때문에 그를 거두어드립니다. 왕자들과 함께 식탁에서 먹고 마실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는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왕을 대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사울왕을 사랑했다 그랬습니다. 그를 사랑함으로 그를 죽일 기회가 많이 있었습니다만은 그는 죽이지 않았습니다. 자, 모세는 성격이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40년 광야 학교를 수료한 다음에 그의 모습은 지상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이었다고 하나님으로부터 평가를 받았습니다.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할 때에 얼마나 힘든 일이 많았습니까? 비방하고 배반하고 조롱을 합니다. 그러나 그는 한 번도 그 백성들을 향하여 저주를 퍼붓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백성을 다 쓸어버리시겠다 말씀하실 때에 모세가 하나님, 이 백성을 살려주십시오. 이 백성을 광야에서 죽이시면 원수들로 하여금 비방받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누가 됩니다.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 이 백성을 이끄시다가 광야에서 포기했다고 원망과 조롱을 퍼부을 것입니다. 이 백성을 죽이시려면 차라리 저를 죽이시지요. 목숨을 걸고 범죄한 백성을 위하여 중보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던 사람들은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사람을 사랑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훈련의 시간을 주실까요? 그것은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기회, 사람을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일깨워주기 위함입니다. 처녀가 시집을 가서 애를 낳습니다. 그런데 애를 키워본 경험이 없다 보니까 이 애를 때리기만 잘하는 거예요. 기저귀에 똥을 쌌다고 엉덩이를 때립니다. 낮과 밤이 바뀌었다고 또 때립니다. 둘째와 첫째가 싸운다고 또 때립니다. 그러나 인생을 오래 산 어른들은 손주를 키울 때 때리는 법이 없습니다.
딸이 짜증을 내고 그러면 야야, 니도 어릴 때 다 그랬다. 이 아이가 네가 보기에는 아직까지 부족해 보이고 못나 보이지만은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된단다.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 안에 서로 이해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이들로 가득 채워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22절입니다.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자, 정부 요직에 사람을 임명할 때에 함부로 임명하지 않습니다. 자, 그 사람의 전과는 없었는지, 허물은 없었는지, 재산 정식은 정당한 방법이었는지 철저히 검증을 해서 요직에 앉히는 겁니다. 요즘 구직이 힘들어져서 취업 박람회, 채용 박람회를 열면은 기대 이상으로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장사진을 이룬다 그럽니다. 여러분, 요즘은 스펙이 굉장히 중요하지요. 그래서 스펙을 샀습니다. 그래서 뭐 토익이 몇 점이고 토플이 몇 점이고 그것을 다 기록하는 거예요. 자격증을 어렵게 어렵게 힘들지만 취득해서 이력서에 빽빽하게 적어 넣습니다. 왜 스펙을 샀습니까? 왜 이력서에 이런 것 다 기록합니까? 그것은 구직자가 구인자 마음에 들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찾습니다. 비천하고 연약하여서 사람 보기에는 별 볼일 없어 보이는 것이지만 하나님 마음에만 들면 멋지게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그 기사를 보면은 크게 위대한 사람이라 할 수 없습니다. 지극히 평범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건들을 보면은 꼭 이것을 성경에 기록해야 되겠나, 이것을 좀 감춰두면 참 좋겠는데, 그런 이야기도 구구절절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성경은 이런 것까지 다 기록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그 사람의 인생 역사 가운데 어떤 잘못과 어떤 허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다면 그 인생은 행복한 인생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다 하더라도 하나님과 연결되기만 하면 의미 있는 인생이 되고야 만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때로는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범죄함으로 인하여 사람들이 그를 욕합니다. 손가락할지 모르지만은 그분하고 연결만 되어 있다면, 그 연결권이 끊어져 있지 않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다시 재생시켜서 그 사람을 다시 사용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토인비는 역사 연구에서 도전과 응전을 말했습니다. 우리에게 도전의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삶의 기회를 주십니다. 섬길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십니다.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충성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이와 반대로 동시에 배신할 수 있는 기회, 변절할 수 있는 기회도 우리에게 주십니다. 자, 도전 앞에 성실하게 응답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거짓과 탐욕으로 응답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적게 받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사역 가운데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사랑스러운 그 은혜 우리가 덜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배려를 덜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망한 것 아니었습니다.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사울에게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실 때마다 그는 응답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망해져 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24장 12절 말씀에 보시면은 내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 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저울질 하신다는 거예요. 이 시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 한 분 한 분의 마음을 저울질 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다윗도 하나님께서 저울질해 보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무엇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삶이었을까요? 사무엘상 17장에 보시면은 골리앗과의 전투가 나옵니다. 하나님을 모독하는 블레셋 장수 골리앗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시나무 떨듯 떱니다. 아무도 대항할 엄두를 못 내는 겁니다. 그때 다윗이 그 앞에 나서서 제가 출전하겠습니다. 그 모습을 본 사울이 얘야, 네가 무슨 용기로, 용기는 가상치만은 무슨 힘으로 대적하겠느냐. 자, 다윗이 사무엘상 17장 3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라. 나 정도의 용맹이면 할만합니다. 저는 어릴 때 사자도 잡아봤고 곰도 잡아봤습니다. 그런데 저 사람 하나 못 죽이겠습니까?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건지시리라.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적장 골리앗 앞에 선 다윗의 말을 들어보십시오. 사무엘상 17장 47절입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창과 칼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다윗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철저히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할 때 역대상 16장 9절입니다. 역대하 16장 9절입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다윗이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능력을 더해 주셨습니다. 그의 이름을 높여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자, 대통령 재직 시절보다 퇴직 후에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래서 노벨 평화상까지 받았던 미국 대통령이 있습니다. 지미 카터 대통령입니다. 그는 부모님에게 물려받았던 신앙적 삶을 살기 위해서 부단히 애썼던 사람이었습니다. 시골 출신이다 보니까 국정을 펼칠 때마다 찬사보다는 늘 시련의 연속이었습니다. 자, 미국 역대 대통령들은 그렇답니다. 한 번 당선되면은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것이 그 사람들의 관습이랍니다. 한 번 동안, 한 해 동안, 한 임기 동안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으니까 그것을 교보재로 삼아서 재임 때는 잘 하시라고 그렇게 밀어주는 게 미국의 정서예요. 자, 그런데 이 지미 카터 대통령이 국정을 수행할 때에 얼마나 어떤 평가를 받았냐면은 경제를 망가뜨린 대통령이라는 거예요. 경제를 모르는 대통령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다른 모든 대통령들은 다 연임을 했습니다마는 대통령 가운데 연임에 성공하지 유일한 대통령이 지미 카터였습니다. 이런 불명예를 안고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그는 정직함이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 중심의 삶이었습니다. 그 증거 중 하나가 대통령직에 있으면서도 주일이면 고향 교회에 가서 교사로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퇴직하고 난 이후에도 그는 고향에 가서 주일이면 여전히 교회학교 교사로 그는 봉사를 했다고 하지요. 그가 카터 센터와 국제 해비타트 운동을 전개를 하면서 존경받는 세계적 지도자가 된 것은 하나님 마음에 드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결론은 분명합니다. 인본주의, 즉 자기 중심, 자기 고집으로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중심으로 살 것인가입니다. J.L. 코미스키라고 하는 사람이 전 세계에서 쓰임받고 있는 교회 지도자들을 연구를 했습니다. 어떻게 저 사람이 하나님 손에 이끌려서 저런 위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을까라고 연구를 했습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그가 어떤 직분을 가졌느냐, 그가 어떤 지식을 가지고 있느냐, 그가 어떤 은사를 가지고 있느냐, 이것은 별반 차이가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만 하나님과 얼마만큼 영광스러운 교제를 나누고 있는 사람인가, 주변 사람들을 얼마만큼 사랑하는가, 그 주변 사람들과 얼마나 아름다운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가, 또 사명과 소명을 위하여서 얼마나 헌신적으로 자신의 삶을 희생하는가, 이것이 쓰임받는 지도자와 버림받은 지도자의 바로메타가 되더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의 현실은 어둡고 힘든 것이 사실이지만은 이 속에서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은 분명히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현재 삶에 성실하십시오. 여러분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삶을 사십시오. 그리하여서 다윗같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우리 남부의 모든 권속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님의 쓰임받은 다윗을 통하여 귀한 메시지 주심 감사합니다. 쓰임받았던 다윗의 영성을 우리가 붙잡길 원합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 현재를 성실히 살고 사람을 사랑하며 주님의 일을 아름답게 감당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비전 2027을 선포했습니다. 교회의 비전이 나의 비전 되어 기도하며 기쁨으로 동참할 때에 교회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복을 다 누리게 하옵소서. 이 어려운 때 많은 분들이 거룩한 사역에 기쁨으로 동참하고 있습니다. 궁핍함 없게 하시고 감사가 넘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영광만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